물이 이렇게 효과가 있다. 의학적으로 발표가 된 내용이에요. 자, 여기 프랑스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니까 실리카가 들어있는 물을 하루에 십 밀리그램씩 더 증가시키면 치매 위험이 한 팔십구 퍼센트 정도로 감소된다. 이렇게 또 확인까지 해주는 논문이 나옵니다. 윤향순 씨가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했습니다. 체중이 칠십이 킬로그램 정도 됐어요. 실리카 다이어트 효과도 있다고 그랬죠. 또 거기다가 디톡스, 오토파지까지 했으니까 삼 개월 만에 칠십이 킬로그램이 그렇게 배가 많이 고프지 않으면서도 오십이 킬로그램으로 감소가 됐어요. 이십 킬로그램가 줄어들었는데 젊었을 때 처녀 시절의 몸매로 돌아갔어요. 그것만 변화가 온 것이 아니고 치매가 시작이 됐어요. 버스